네, 천고마비의 계절, 정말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이 화창한 날씨에 늘 주님과 동행하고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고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5장 1절에서 15절인데요. 제가 1절 읽습니다. 2절입니다. 2절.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오늘 호세아 5장 1절부터 15절 긴 구절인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심판을 당하기 전에, 부끄러운 일을 당하기 전에 돌이키라, 여호와의 경고입니다. 호세아를 통해서 마치 경고등 사이렌을 울리듯 하나님은 강한 어조로 지금 경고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어조로 음란한 마음, 무지, 교만, 너희들의 죄를 또 숨기고 포장하는 위선, 이런 것들을 이제는 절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이렇게 이런 행위를 그치라, 이렇게 경고했는데 전혀 듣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는 임박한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진노가 홍수처럼 임한다. 9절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앗수르와 동맹을 맺고 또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그러나 결론은 무엇입니까? 해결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앗수르에게 영토를 빼앗기고 막대한 조공을 바치게 됨으로써 이스라엘의 그냥 모든 국가 재정과 모든 상황이 파멸에 이르게끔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방송과 신문에서 또 보도하는 대형 사고가 있을 때 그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여러 번에 걸쳐서 경고하고 저러면 위험하다 이런 사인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다가 방관하다가 큰 대형 사고로 일어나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로 징계하거나 심판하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말씀으로 경고하고 도전하고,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책망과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그랬습니다. 책망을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설교할 때 그 설교를 듣는 사람이 마음의 찔림을 받고 우리가 어찌할꼬 그렇게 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좋은, 마음의 찔림을 받으면 회개하고 변화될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죄를 숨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찔림을 받고 그걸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회개하는 것이 훨씬 유익한 것입니다. 경고 사이렌이 켜지면요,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그때 조심하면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열왕기 호세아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아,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는 죄악이지 우리하고는 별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우리 자신을 늘 살펴봐야 되는 거죠. 우리도 혹시 하나님 앞에 돌아올 행위가 없는지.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내 속에 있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세상을 너무 의지하고 세상을 너무 좋아하고 어떤 것을 사랑하면 우리가 영성이 묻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늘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을 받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삶을 늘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이게 영성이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부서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엘교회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세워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목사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성령과 능력을 더해주시고 성령님과 늘 동행함으로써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협력하는 부교역자들의 가정도 축복하여 주시고 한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할 때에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하나엘교회 각 부서의 부서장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은혜로 각자의 은사로 주의 일을 할 때 모든 수고와 헌신을 보시고 주님이 주신 복을 내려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